안녕하세요. 오늘은 소개해드릴 제품이 하나 있어서 설명드리려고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구매하게 된 거는 세차 용품 자판기입니다. 이 용품 자판기가 있으면 어, 세차장 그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자리를 비워도 용품을 어, 계속 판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되게 괜찮은 아이템이신 것 같아요. 뭐 거두절미하고 한번 어, 제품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이렇게 보면은 어, 세차용품 차량 용품 무인 판매기라고 써져 있고요. 이렇게 케미컬류가 이렇게 잘 정리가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잘 돼 있고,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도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옐로우 박스가 예, 본사예요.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카드로 그냥 십 개월로 긁었어요. 그래서 그냥 구매를 했고요. 용품 같은 경우는 떨어질 때마다 여기다가 요청을 해가지고 어, 택배를 받아서 이렇게 어, 진열해 놓고 어, 판매하고 있고요. 어, 구매, 손님들이 구매하시는 방법은 되게 쉬워요. 이렇게 원하시는 제품을 터치하시고 어, 여기서 신용카드 결제 눌러주시고 바로 여기서 카드 삽입하시고 제품을 받는 방식으로 어, 이렇게 작동되는 원리인데요. 되게 좋아요. 그래서 판매율도 뭐 하루에 뭐 한 십만 원 정도 파는 것 같아요. 네. 제품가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 뭐, 어, 대비 뭐 가성비도 좋은 것 같고요. 네. 한번 이거 요거 사용해 보면서 제가 어, 좋고 나쁜 장단점에 대해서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또 눌러 주십시오.